가정의 달 오월에는 기념일이 참 많은데요. 어떤 기념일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오월에는 어린이날이 있습니다. 어린이날은 방정환 선생을 포함한 어린이 운동단체인 색동회가 주축이 되어 어린이날을 정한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에요. 부모님께 감사의 의미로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기도 하죠. 백성들을 위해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이야말로 참된 스승이라는 의미에서 세종대왕의 탄신일인 오월 십오일을 스승의 날로 제정했다고 해요. 또한 매년 오월 셋째 월요일은 만 십구 세 젊은이들에게 성인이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날로 장미를 선물하기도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오월에는 부부의 날도 있는데요. 둘이 하나가 된 것을 기념한다는 의미로 이십일일로 정해졌다고 해요. 이런 기념일을 맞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꽃다발로 마음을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부터 꽃시장에서 직접 꽃을 골라 셀프 꽃다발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